케이팝 쇼크입니다. 방탄소년단의 버터가 마침내 빌보드 차트에서 첫 번째 일 위를 기록하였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속보가 전해졌습니다. 방탄소년단 신곡 버터는 지난 오월 이십일 발표 이후 전세계 백일 개 국가의 아이튠즈 차트에서 일 위를 기록하였을 뿐만 아니라 지난 오월 이십팔일 발표된 영국의 Official 차트에서 삼 위, Official Top 사십 차트에서 일 위에 오르는 등 엄청난 기록들을 세우고 있습니다. 또한 방탄소년단의 버터는 유월 첫째 주 빌보드 핫백에서 미국의 초대형 신인스타인 올리비아 로드리고의 신곡 Good For You와 함께 일 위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. 그런데 방탄소년단의 버터가 유월 첫째 주 빌보드 차트에서 첫 번째 일 위를 기록하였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속보가 전해졌습니다. 유월 일일 미국 현지 언론들의 긴급 보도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버터가 유월 첫째 주 빌보드 디지털 Song 차트에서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. 빌보드 디지털 Song 차트는 한 주 동안 미국 내에서 가장 많이 판매된 곡들의 순위를 나타내는 차트로 빌보드 핫백, 빌보드 이백과 함께 빌보드 차트를 대표하는 메인 차트들 중 하나인데요. 현지 보도에 따르면 방탄의 버터는 일주일 동안 이십이만 팔천 건의 판매량을 기록해서 빌보드 디지털 Song 차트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. 이어서 올리비아 로드리고의 Good For You가 총 만 칠천 건의 판매량을 기록해서 빌보드 디지털 Song 차트 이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. 이로써 방탄의 버터는 올리비아 로드리고의 Good For You보다 무려 열세 배나 많은 판매량으로 압도적 일 위에 오른 것이라고 합니다. 방탄소년단의 버터가 빌보드 디지털 Song 차트에서 압도적 일 위에 오름으로써 빌보드 핫백에서도 일 위가 확실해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.